난공불락.
빛이여, 내게로.
정화의 불
멈춘다!
목표가 걸렸어.
네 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 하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 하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병립천인.
향기의 속삭임.
사냥감 발견! 밤의 신에게 보답을!
잇몸의 위광을 따를 자, 그 누구냐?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으니 대가를 치러라! 이 미천한 버러지야!
화염으로 뒤덮여라!
이게 하늘의 이치다.
빛이여, 내게로.
타올라라.
과거의 그림자에 내 명을 받들라! 목표가 걸렸어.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! 모조리 불타버려라! <laughs> 유쾌하구나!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
아녀반석.
흩어져라.
정화의 불꽃.
멈춘다! 네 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 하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빛이여, 내게로.
태양이 날
과거의 그림자에 내 명을 받들라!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! 모조리 불타버려라! <laughs> 유쾌하구나!
화염으로 뒤덮여라!
구수병.
흩어져라.
사냥감 발견!